멜리스 중에 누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항상 화이트 바인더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라브 연구소입니다. 유하. 어, 오늘 이제 멜리스랑 이제 라이제올 이제 글판 발매되었죠. 뭐 여러분들은 이제 몇 통을 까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전 안 깠어요. 멜리스가 어, 무조건 이제 환경에 늘어날 겁니다. 왜냐면 일본판 처음에 초동가 나왔을 때 아시죠? 소스값만 이제 이십만 원이었고, 당시에 이제 뭐 임펄스니 뭐 이제 범용 카드들 넣다 보면은 덱이 거의 뭐 삼십만 원 정도는 뭐 넘게 갔던 걸로 기억해, 제 기억에는. 근데 이제 지금 아까 잠깐 보니까 뭐 초동가가 한 칠만 원 정도? 소스가? 뭐 임펄스 말고 또 비싼 카드 이제 없잖아요. 이제 뭐 리나 한 장 정도? 뭐 그 정도만 되다 보니까 이제 분명히 이제 멜리스 카드들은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아질 거고, 뭐 전개법 자체는 이제 뭐 유튜브를 보면은 뭐 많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뭐 직접 보시, 알아서 보시고 벽 패시면서 연습하시고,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도 이제 계속 그 멜리스로 계속 대회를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판수를 박아보면서 제가 이제 느낀 점, 그 소소한 팁 같은 거 한번 이제 서로 공유해 보려고 어 지금 오늘 갑작스럽게 방송 킨 건데요. 결정적으로 제가 유튜브를 최근에 거의 한 달 반 동안 아, 업로드를 안 했더라고. 그래서 어떤 걸로 올릴까 했는데 멜리스를 이제 전개법이 아니라 이제 팁 같은 거를 좀 같이 하면서 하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방송 같이 키게 됐어요. 일단은 제가 뭐 설명을 하면서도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제 뭐 채팅으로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덱리를 현재 이렇게 짰고요. 어, 뭐 특이사항이라고 하면은 뭐 드롤이 들어갔고 필마가 두 장인 정도? 뭐 요 정도 뿐이, 뿐이겠네요. 제가 이제 왜 필마가 왜 두 장 넣냐 하면은 사실 드롤이라는 카드가 라이제올과 사한 상대로 둘 다 유효타가 가능해, 사실상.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장을 투입하게 되었고, 그리고 흔히 말해서 이제 대회에 나갔어 스위스 나갈 때 트럭 덱들한테 안 치였을 때 안 치기에 가장 좋은 방어 카드가 드롤이긴 해. 근데 이제 드롤까지 메인에 넣고 싶다 보면은 필마까지 넣으면 마흔두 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마흔, 마흔 장에서 마흔한 장, 마흔한 장에서 마흔두 장, 한 장 한 장 한 장씩 올라, 올라갈 때마다 이 덱의 필살기 카드 어트랙터를 잡아줄 확률이 내려갑니다. 여기서 사십으로 다 압축을 하고 싶은데 더 이상 뺄 카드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마흔한 장을 한 상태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다른 카드들이 아니라 이제 필드 마법을 뺀 이유는 필드 마법 스타트가 사실상 제일 애매해요. 왜냐면 자, 필드 마법 발동, 노랑이 제외해서 나왔어. 포역 맞았다고 쳐. 일반 소환한 카드가 뭐 또 있어가지고 하면 괜찮긴 한데 요거 one hand였을 경우에는 그냥 카드 한 장에 그냥 멈춰버려, 카드가. 뭐 괴는 어떤가요? 다 똑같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괴로 노랑이를 제외하는 거랑 필드 마법으로 노랑이를 제외하는 건 다 완전 느낌 달라. 왜냐면 필드, 그러니까 괴로 제외해야 되는 카드는 노랑이가 맞아요. 근데 필드 마법으로 제외해야 되는 카드는 내 묘지에 있을, 자, 필드 마법으로 제외해야 될 카드는 이제 레드랜섬 혹은 이제 화이트 바인더, 이 카드 위주로 이제 제외를 해야 돼. 이제 초동을 이제 괴로 스타트한 다음에 이제 필드 마법으로 이제 정점을 찍겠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화이트 바인더로, 아, 레드랜섬으로 이제 서치도 가능하니까 이제 두 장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뭐 코드 오브 소울이랑 템플레이트 스키퍼 뭐 요거 물어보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이따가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씨, 갑자기 카톡 누구야, 씨. 일반 소환했을 때 보통 파랑이, 빨강이, 노랑이 같이 잡혔다. 뭐 파랑이로 노랑이를 제외하면서, 그러니까 일반 소환, 파랑 일반 소환, 노랑이 제외하면서 투드로 보면서 전개하겠다. 뭐 요런 플랜 가능해. 진짜 가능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생각보다 세. 왜냐면 들어간 카드 중에 어트랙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가능하다면 노랑이 일반 소환하세요. 최대한. 이 전제 조건이 추가 전개권이 없을 경우, 즉 이제 뭐 황금계라던가 어둠의 유혹, 뭐 필마, 뭐 이런 거 없을 때는 무조건 노랑 일반 소환하세요. 자, 이유 간단할게요. 설명드릴게요. 자, 파랑이 소환. 소환해서 효과 선언하잖아? 포영, 우라라 둘 다 맞아. 노랑이는 포영만 맞아.
맞을 수 있는 카드가 여섯 장에서 거의 세 장으로 줄어요. 뭐 벨러는 뭐 그냥 뭐 일단 없다고 치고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포형 정도까지는 이제 괜찮은데 내가 우라라까지 막기에는 너무 빡세다, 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어차피 우라라는 봐봐요. 노랑 일소 효과 빨강이 제외. 그래서 소환 후 티비 세트 발동. 그래서 노랑이 제외. 여기서 보통 우라라가 빠져. 여기서 여기서 노랑이가 아, 우라라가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제외됐으니까 다시 노랑이 특수, 응? 빨강이 플러스 노랑이로 스플래시 메이지 살리고 레드랜섬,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단 말이죠. 레드랜섬으로 필마 확보해서 이걸로 파란 거 제외하면서 또 추가 전개도 되고. 응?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결국에는 이제 노랑이로 나중에는 결국에 스타트하다가 결국에는 전개 다 할 거란 말이에요. 그 파랑이 결국 나중에는 파이어월 드래곤 통해서 내려오고 파랑이로 다시 가-, 버리면서 두 장 드로우하고, 그 파랑이는 다시 링그리보 소환하고, 어? 바꿔먹고, 예, 이런 식으로 전개 충분히 가능하니까 웬만해서는 노랑이 위주로 스타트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 이건 뭐 기본적인 건데, 뭐 황금괴, 어, 어유, 포영 이런 카드들 잡혔다? 그러니까 황금괴나 어유는 세트 한 턴에도 발동이 가능하고, 포영은 어차피 내가 이 턴에 못 쓰잖아. 세트에 바로. 어? 그리고 하급 소환하잖아요? 형 쓸 거야? 협박이 돼. bluffing이 된단 말이야. 이게 진짜든 가짜든 상대방 입장에서는 진짜 포영을 쳐야 되나? 괜히 포영 쳤는데 엠티피나 티비 날라오면 어떻게 하지? 이제 이지선다가 걸린단 말이야 진짜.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 이제 항상 협박이 매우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일반 마법같이 내가 이번 턴에 발동할 수 있는 카드, 혹은 어차피 내가 이번 턴에 못 쓰는 포영 다 세트하세요. 그냥 세트하고 바로 소환하세요. 자, 세 번째, 코소 vs 스키퍼. 이거는 좀 많이 물어보더라고 확실하게. 근데 제가 써보니까 스키퍼가 나.
일 번. 이유가 간단해. 일단 어둠 속성이라 어유 코스트 가능해. 그리고 두 번째, 룰 특수. 이 룰 특수가 생각보다 좀 중요하더라고 결국에는. 왜 중요하냐고 물어보면은, 자, 상대 필드에 대창섭 있어. 어떻게 치워? 멜리스 일소. 효과 선언하지 마세요. 링그리보. 그리고 스키퍼 룰특. 여기까지 데드네이더 아무것도 못 써. 자, 그 다음에 이 그러면은 링그리보랑 스키퍼로 리나 효과 대상 대창섭. 어, 대창섭이 안되지 이제. 그 뭐냐, 데드네이더 제외. 자, 데드네이더가 파괴 쓰려고 한다. 자, 또 두 장 같이 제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창섭에 대한 최소한의 내가 무슨 짓거리는 또 노력이라도 해볼 수가 있어 일단은. 근데 이제 스키퍼 같은 경우, 예를, 그러니까 이제 코오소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자, 똑같아. 링그리보 나왔어. 코오소 반짝, 링그리보 펑. 이런 상황이 생긴단 말이야. 실제로 한번 써봤는데 스키퍼가 맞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코오소랑 스키퍼는 웬만해서 스키퍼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 어, 괴 그리고 뭐 노랑이 같이 잡혔다. 노랑이나 빨강이 무엇을 먼저 소환할까? 이거 아시는 분? 황금개랑 노랑이 같이 이제 패가 잡혀있던 상황에서 노랑이 먼저 일반 소환할래요? 황금개 먼저 발동할래요? 메인전이면 노랑이 먼저, 사이드전이면 괴 먼저. 자, 이거 이유 설명드릴게요. 메인전에서는 노랑이에 뭐 맞았어? 응, 괴도 있어. 추가 전개 가능.
이런 마인드를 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메인전에서만큼은 나는 드래곤 링크야. 뭐 맞았어? 어, 발동. 두 번째 카드. 뭐 맞았어? 세 번째 카드 발동. 이러면서 공격적으로 소환하면서 전개하면 어, 이겨요. 진짜 웬만해서 이겨. 근데 사이드전이면은 말이 달라져. 어, 이제 언급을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에이치씨에스 그랜드 우승을 했잖아요. 한세치님이 이제 그 멜리스로 무조건 사이드에 다 들어와. 진짜 롱기가 안 들어올 수가 없어. 심지어 아까도 말했지만 분명히 멜리스가 이제 이제 분포가 높아질 거란 말이죠. 롱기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어 상대방 패에 진짜 롱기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롱, 어, 황금계로 먼저 진짜 롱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만약에 상대방이 진짜 롱기누스를 발동했다? 그러면은 뭐 내 패에 뭐 갑자기 도트 스키퍼가 있다, 혹은 스키퍼가 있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아니 도트 스키퍼 있을 거면은 얘를 일반 소환, 노랑이가 아니라, 응? 뭐 다른 게 있으면은 뭐 다른 쪽으로 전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어, 임펄스 좀 많이 묻습니다. 메인에 넣는 카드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제약도 제약이고 차라리 여기 카, 임펄스 대신 다른 카드들을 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임펄스를 꼭 넣어야 되는지, 왜냐면 결과적으로 라이제올 상대로 임펄스가 세지 않다가 이제 판명이 됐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일본 덱리 보면 임펄스 빠져요. 국내 덱리 보면 임펄스 있어요. 보통. 이유? 일본 애들이 산 안함, 우리나라 함. 이게 좀 커.
어? 심지어 요즘 대회 나가보면 알 거예요. 상대방이 사이딩하는데 상대방이 선공이잖아. 다 필요 없어. 얘는 그냥 신지, 대싸, 진짜 그냥 다 쏴. 그냥 그냥 진짜 선, 사이, 사이드 선공을 진짜 이렇게까지 한단 말이야. 제가 실제로 본 거는 어, 어떤 것도 봤냐면은 그냥 상대방이 스탠, 스탠바이에 후아루스를 쳤어. 메인 들어갈게요. 하세요. 자, 삼 전에 호 발동할게요. 신지 세트 할게요. 이 세트 엔드. 다음 턴 상대방 어? 메인은 없죠? 신지 발동. 됐어. 이런 것도 제가 실제로 봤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데싸가 사이드에서 너무 넘쳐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신지 발동에 임펄스라 쳐야 될 거 아니야. 우라라가 신지가 너무 세. 그리고 이걸 넣어야 낙인 뭐 이런 카드들 이제 뭐 없앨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황금기가 준재됐다고 이제 멜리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낙인 애들도 상당히 잘 써먹기 때문에 낙인 융합에 이제 신지도 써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임펄스는 최대한 투입하는 방향으로 해주세요. 낙승자에게 죽음을. 자, 두 번째 메인 구축은 어떻게 하나요? 다 필요 없어. 사안만 잡아. 사안만 일단 잡아. 왜? 어트랙터를 통해서 사안 확실히 죽여버릴 수 있죠? 뭐 비스테드, 임펄스 다 사안 확실하게 잡을 수 있죠. 그러니까 사안만 확실하게 잡으면 돼. 왜냐면 내가 써보니까 메인에 내가 뭔 짓을 하더라도 선공인 라이제올이 절대 유리해. 근데 반대로 내가 사이드? 아, 사이드 아니야. 메인 조금 널널하게 짜도 내가 선공이잖아? 내가 유리해. 진짜 가위바위보 메타야. 선우선이야. 진짜 약간 라이제올 상대로는.
라이제올 상대로는 그냥 선우선 느낌이 조금 많이 짙기 때문에 그냥 가위바위보로 이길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든 스위스에서 최대한 많은 승을 해야 이제 뭐 토너먼트도 올라가고 우승도 할 거잖아. 그렇게 했을 때는 일단 사안만 잡을, 잡을 수 있게만 짜면은, 잘 봐. 어차피 사안 짤, 사안 잡으려고 어트 넣고 드롤 넣고 뭐 증지 넣고 포형에 임펄스 넣잖아. 맞고 뒤지는 덱 존나 많아요 그냥. 이거 솔직히 마흔한 장 중에 패트랩이 몇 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장인데 대개 삼분의 일 정도가 패트랩인데 이거 솔직히 어떻게 상대방이 뚫어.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안 위주로 사안을 잡을 수 있도록 덱을 짜다 보면은 옆에서 죽는 덱들 많으니 사안을 최대한 잡을 수 있는 방향으로 덱을 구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이드는 어떻게 짜나요? 잘 봐. 메인을 사안 위주로 잡을 수 있게 짜놨잖아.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게 뭐야? 멜리스 미러전, 그리고 라이제올. 그냥 진짜 슬레이만 던지고 차장만 던진다. 약간 요런 플랜으로 뭐 신지를 쏘셔도 되고 뭐 그거는 사람 취향이니까. 근데 사이드전에서는 최대한 이제 뭐 차장만 넣는다고 하더라도 같이 링크덱 빼고는 솔직히 다 맞잖아. 응? 그래서 미러전 라이제올 위주의 어, 철저히 대비해도 승률 최대한 보장됨. 왜? 이 덱은 패트랩 열여덟 장입니다. 진짜 뚫기 힘들어요. 그리고 특히 롱기 삼각하세요. 글판 풀려서 그동안 어, 덱이 비싸서 못한 분들 어, 이제 속출합니다. 난 심지어 일 판 미리 사서 미리 비싸게 사서 어? 게임하고 있는데 지면 존심 상하잖아. 삼각하세요.
진짜 내가 나도 멜리스를 굴리지만 진짜 롱기 삼각이 무조건 맞는 것 같아. 롱기를 내가 멜리스를 안 만나도 돼, 진짜. 진짜. 근데 만났을 경우에는 진짜 이만한 카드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 나도 진짜 이것만큼 맞기 싫어. 차라리 증지를 던져라고 생각하는 마인드야. 근데 롱기는 던지지 말아줘. 그 정도로 어 이게 조금 너무 좀 빡센 카드여가지고 멜리스 상대로는 내가 진짜 멜리스를 진짜 어떻게든 죽이고 무조건 멜리스 미러전 이기고 싶다 하면은 추가로 카운까지 넣어. 일단은 오늘 이렇게 이제 멜리스 제가 이제 하면서 팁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고 이제 아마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솔직하게. 근데 이제 이번 기회에 이제 멜리스를 해보실 분들을 위한 정보여가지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영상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멜리스 중에 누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항상 화이트 바인더입니다.